내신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고등학교를 좀 선택을 했다면 훨씬 더 나은 결과가 있었을 수도 있지 않나.
음. 자, 그럼 다시 돌아간다면 경신고를 선택할까 안 할까요? 예비 고일 때를 지나가는 이 이 학기 시점에서 꼭 이것을 하겠다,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여름방학 시기부터 그리고 고등학교 때 성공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재 수학에서 진학진로실장을 맡고 있는 석상범 소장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물리학과에 재학 중인 김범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경북대학교 수의예과 현재 재학 중인 박준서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식물생산과학부에 재학 중인 임혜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최아연입니다.
범어동 선재수학 운영하고 있는 대표 서경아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비 고일 학부모님들께 좀 유용한 정보를 좀 드리기 위해서 중학교 때 내가 다시 돌아간다면, 그리고 예비 고일 때를 지나가는 이 이 학기 시점에서 후회되는 거나 꼭 이것을 하겠다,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금 이 여름방학 시기부터 사실 저는 중삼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이제 고등학생이라는 생각을 오래 유지한 친구가 결국 고등학교 때 성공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후회하지 않으려면 무조건 일 순위는 수학이고, 왜냐하면 수학은 누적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시기를 놓치면 극복이 불가능한 시기가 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음.
음, 극복이 불가능하다.
수학은 무조건 다시 해도, 네, 제가 수학을 중학교 때 적게 하지 않았는데 그것도 부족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 당시 기준으로 딱 한 학기 범위인 수학 삼까지 선행을 하고 나갔는데 제가 문과를 선택한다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되게 부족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지금 중학생 학생들에게 수학 선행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이유는 크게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로 수학은 일단 시간을 투자하면 어느 정도 등급까지는 무조건 확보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간이 있을 때 자신이 먼저 투자를 해서 성적을 확보할 수 있는 과목이 생기면 이후에 성적에 되게 안심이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수학을 잘한다는 거는 수학에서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다른 과목에도 투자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
음.
음.
점에서도 다른 과목을 위해서라도 수학 공부를 우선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저희가 고교 선택을 앞둔 어머니들에게 팁을 좀 드리고자 고교를 선택할 때 선생님들의 좀 생각을 좀 들어보면 어떨까, 원장님?
음, 좋죠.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때 당시 아무 생각이 없어서 집 근처에 있는데 가자라고 선택을 하긴 했는데 지금 돌아보니까 경신고등학교요.
아, 집 근처. 그러면 음. 고등학교가 어디? 아, 경신고등학교.
네, 정시로 연세대에 왔지만 사실 정시보다 수시로 가는 게 훨씬 더 쉽거든요.
음, 맞죠, 맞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경신고등학교에서는 수시로 가기 어렵다 보니까 되게 정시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그렇게 공부를 했었는데, 만약에 그때 고등학교에 진학했을 당시에 좀 더 잘 알아보고 내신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고등학교를 좀 선택을 했다면 훨씬 더 나은 결과가 있었을 수도 있지 않나.
음. 음. 자, 그럼 다시 돌아간다면 경신고를 선택할까 안 할까요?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네.
어, 조금 내신 따기 쉬운,
네.
음, 고생했다는 얘기죠.
음, 쉽다기보다는 조금 효율이 있는 음, 수월성이 있는.
수월성이 있는 그런, 예.
음.
저도 중학교 때는 좀 생각이 없었어가지고 집 가까운데 가자는 생각으로 했었고, 그리고 생각해보면 저희 오빠가 자사고를
음.
아.
갔었어서 힘든 거를 제가 봤기 때문에 아, 그냥 일반고 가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가깝기도 하고 일반고기도 하니까 저는 동부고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선생님은 중학교 때 공부 잘 했어요?
저는 그냥 스트레스를 받- 전혀 받지 않았어요, 공부에.
음.
그냥 수학만 항상 현행 정도 열심히 했었고 중학교 학원 수학 정도 다니고 그랬는데 내신에는 전혀 좀.
그럼 고등학교는 평균 등수가?
아, 전교 이 등 졸업했고 중학교 때는 진짜 낮았어요.
중학교 때 낮았지만 또 고등학교 때 가서 전교 이 등을 놓치지 않고.
<laughs> 네.
선생님들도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사춘기 전후가 아이가 좀 많이 바뀌는 느낌이에요. 우리 아이가 지금 현재 열네 살인데 불과 얼마 전까지 봐왔던 이 아이하고 지금의 지금 이 아이가 바뀌어가는 과정 중에 있는 이 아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갈지도 모르겠는 거야, 엄마로서.
그럼 우리 선생님들은 본인이 어떤 성향이 좀 고등학교 가기 전에 알았어요?
저는 우선 제 자신을 되돌아보면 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선생님들의 이야기가, 즉 제삼자의 이야기가 어렸을 때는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아,
저 서,
음, 음,
오, 귀담아 들어줬네요.
왜냐하면 제가 뭐 수학 과외를 하거나 이랬을 때 선생님이 아, 아연이는 이런 학생인 것 같다. 그리고 또 엄마도 저를 오래 봤으니까 그 여러 사람들 의견이 합쳐졌을 때 보통 그게 맞았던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다른 학생들을 보면서 느낀 거는 성향을 파악하고 누군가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볼 때 특히 어린 학생들은 경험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 공부도 해봐야 재밌는지 싫은지 알고, 수학 공부도 해봐야 재밌는지 싫은지 알고, 그리고 또 공부뿐만 아니라 누군가가 하고 싶은 거를 찾으려면 어렸을 때는 되게 많은 걸 해보면서 자기를 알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만약 선생님들이라면 저처럼 이제 사춘기가 있는 아들, 또 앞으로 또 계속 이제 커오는 우리 아들들을 위해서 저한테 뭐 좀 얘기해주고 싶은 거 없어요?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부모님들이 절대 만족하실 수가 없거든요. 부모님 마음대로 안 되는 건 더욱더 당연하고, 그 다음에 절대 자식이 만족스러우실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 부분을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기 시작하고 아이들에게 적당한 선에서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정도와 그 다음에
음.
음,
격려, 아이가 정말 하고 싶은 걸 찾고 그 다음에 부모님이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음.
그럴 때 격려와 도움을 해주실 수 있는 정도만 된다면 저는 그게 아이 입장에서 정서적으로도 가장 안정되고.
음.
저는 부모님이 좀 아이의 편이 돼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뭐 시험 못 쳐도 막 혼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저희 부모님은 괜찮다 이런 식으로 해주셨거든요.
아. 어, 진짜.
네, 그
시험을 못 쳤는데
시험 못
네.
괜찮다.
쳤는데 괜찮다고?
네, 어차피 제가 속상한 거니까.
와, 진짜 어렵다.
그래서 그걸 뭐라 하지 않는 게 부담이 진짜 줄어서 그게 되게 감사했어요. 지나고 보니까.
어.
청소년기 때는 아이가 노력을 하진 않거든요. 그럼 결국은 부모님이 노력을 하셔야 해요.
음.
아이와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부모님이 뭐 조금이라도 아이의 관심사라든지 아니면 도움이 필요한 것이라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보고 공감해주고 하는 정도의 노력은 있어야 부모님들이 나중에 이제 아이가 다 크고 그 시절을 되돌아볼 때 아, 그래도 내가 이만큼은 노력을 했었다라는 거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 본인을 위해서 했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엄마를 위해서 무언가를 위해서 해줬다고 생각해요?
저는 엄마가 엄마 때문에 공부하지는 말라.
엄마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음, 음,
네.
엄마 때문에 공부를 하지를 마라.
나 때문에 공부하는 게 아니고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말면 마는 거지. 저희 어머니는 내가 하고 싶어 하니까 엄마도 응원해주는 거고 내가 하기 싫다고 하니까 엄마도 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
아.
엄마가 하고 싶어서 너한테 하라고 하는 건 아니다.
어.
음.
훌륭하신데요. 저도 공감하는 게 제가 부모님들하고 만나서 수학 상담을 하잖아요. 그럼 엄마들은 대부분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형식의 공부 형태나 성향이 있다라고 답을 가지고 있는 엄마들이 대부분 많아요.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강점의 모양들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수학이라는 거 하나만 놓고 봤을 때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천차만별. 그래서 사람들마다 정해진 하나로만 있다는 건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저도 공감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좀 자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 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고일, 예비 고일이죠.
음.
예비 고일이 되었을 때 좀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들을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거든요.
음.
저는 일단 앞으로 고등학교 때까지 남은 기간이 얼마 되지 않는 만큼 모든 과목을 완벽하게 다 대비하겠다, 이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아.
음.
네, 공부를 아예 다른 과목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아, 포커스를 둬서 정말 중요한 그런 부분들을 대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또 하고 싶은 말은 다른 학생들은 더 선행을 나- 더 훨씬 더 많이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내가 오히려 더 앞서 나가는 상황일 수도 있고, 그런데 결국에 고등학교 삼 년이라는 기간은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단거리가 아니라 장거리이기 때문에 자기만의 페이스를 찾아서 그렇게 계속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해요.
음.
예비 고일이라는 건 고등학교를 대비하는 시간이잖아요. 고등학교에 가면 달라지는 게 수업 시간도 늘고 시험 범위도 늘고 시험 과목도 늘어나니까 공부해야 하는 시간이 훨씬 늘어나거든요.
맞. 음.
그래서 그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 겨울 방학 때 스스로 엉덩이를 앉아 있는 시간을 늘려보는 그 연습을 꼭 했으면 좋겠고, 제가 졸업하고 나니까 학교를 잘 가서 좋고 이런 것보다 좀 열심히 살았다는 그 뿌듯함?
음. 음.
그 성취감이 좀 더 큰 자산이 된 것
음.
음.
같아서 그런 것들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사실 이제 졸업 전까지 한 학기 남겨두고 있잖아요.
네, 한 학기랑 겨울방학 한번 남았지.
중학생. 그쵸. 사실 거의 겨울방학은 한 학기를 대체할 만큼 큰 시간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그 정도 시간이 고등학교 입학 전에 남아있는데, 일단 고등학교 내신을 사실 제일 중요시 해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예비고일이라는 말이 생겨나고 있는 거고, 그렇기 위해서는 사실 중학교 때까지 자기의 백 퍼센트를 담아서 시험 대비를 안 해보고 고등학교 때 내신 대비에 백 퍼센트를 쏟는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음, 어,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까지 공부를 많이 열심히 해보지 않았던 학생들도 남은 학기만큼은 백 퍼센트를 쏟아서 자기가 정말 온전히 자신의 힘으로 중학교 시험이어도 괜찮으니까 스스로 대비를 한번 해보는 경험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음, 음.
꼭.
꿈이 생겨버렸을 때를 대비해서 미리 나의 어느 정도의 학습량을 깔아놓는 것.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것이 습관화를 만들고 루틴을 만드니 그런 부분들을 이번 이 학기 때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내용들입니다.
네.
근데 오늘 나눈 이야기는 꼭 예비 고일에 국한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전혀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이런 이야기들이 앞으로 어, 어렵잖아요. 사실 공부라는 게 공부라는 거 어렵거든요, 진짜. 근데 어려움을 마지막 극복할 때까지 저희 선재는 좀 그런 부분들을 함께 응원하고, 꼭 저희 선재에 등원하지 않으시더라도 어머니들이 이런 영상을 보고 힘을 얻어서 우리 아이들의 꿈을 이루는데 우리가 함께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선생님도 많이 수고하셨고 이제 또 학교로 많이 돌아가셔야 될 텐데 다 같이 이 학기 하면 우리 화이팅 해볼까요?
아, 네. <laughs> 진짜로.
자, 다 같이 이 학기
화이팅!
화이팅!
아, 응원합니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